응, 아자,
<laughs>
둘, 둘, 두고, 좀,
쫑쫑.
또, 오고, 오고, 또, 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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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
쪼. 쪼고 쪼고. 그래, 거기 하면 안 되지. 맞아. 거기다가만 해야지.
오고, 그래, 오도,
응. 거긴 안 돼, 맞아.
오고, 오고, 오도,
그래. 그래, 거기는 안 돼.
응,
응?
응,
이야, 멋지다.
오고, 오고, 오도,
오,
오고, 오고, 오도, 우와, 우와, 오도,
오, 멋지다. 우와, 진짜 멋지다.
우와,
우와, 진짜 멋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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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이야, 멋있다. 우와.
아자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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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
끝났어? 자, 뚜껑. 자, 또 다른 색?